천천히 끌고 가면서 땅볼로 깔아줍니다.
잘 들어왔어요. 김동준 열렸어요.
김승준이 중앙에 있군요. 하지만 뒤쪽에 빈다리 오스마르. 하지만 다시 한번 공 가져가고 뒷공간 찔러줍니다.
잘 봤어요. 이동준, 이동준!
박스 안쪽 현대 슛! 부산의 선제골! 자, 일단은 최전방에 권혁수가 버티고 있었는데 자, 서울의 수비수가 뒤엉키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박준강 두 명 사이 밀고 들어가고 일단 공 살아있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빠졌어요.
힐패스 박준강 박스 안쪽까지 뒤쪽 cutback 골!
박준강, 박준강!
이렇게 봇물 터지듯이 이제 부산의 공격이 만들어집니다. 주인공은 이동준입니다. 오늘 앞서 나가는 부산아이파크 힐패스 정확하게 연결, 박준강이 돌파, 오른발로 사각지대 정확하게 꽂아넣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 부산아이파크 11라운드 경기 홈에서 서울에게 2대0의 승리를 가져가며.